외르크 칭크의 책 기도를 어떻게 드릴까요? 이 권에서 한 단락을 오늘도 읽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이미지 파일로 책 표지를 보여드립니다. 제 동영상 바로 위에 나오죠. 일 권과 이 권이 있습니다. 일 권은 대체로 다 봤고 이 권을 지금 하고 있는데 내용이 뭐 이렇게 어, 뭐 번개 맞은 듯 아주 대단한 충격적인 그런 것은 아니지만 아주 잔잔하면서 우리의 영혼을 음, 그 단비를 어, 맞는 밭처럼 약간 가물었다가 물이 없는 메마른 밭에 봄비가 내리는 듯한 느낌을 우리가 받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요. 우리가 너무 쫓기면서 살지 않습니까? 실제로 시간이 쫓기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아도 시간이 너무 많이 나, 남아돌아도 삶이 이렇게 단단하게 진행되지를 못합니다. 안정, 안정감이 부족하다고 해야 될까요? 뭐 개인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 사실 심각한 문제인데 사람들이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릅니다. 보통 이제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받는데 뭐 취미생활 해라, 뭐 알바를 해라, 뭐 이런저런 것들이에요. 또 뭐 살아가면서 이벤트를 벌려라, 가족끼리 그런 거 합니다. 뭐 그렇게 재밌게 사는 거 필요하죠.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우리 영혼이 충만해지려면 그런, 그런 이벤트, 이벤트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으니까요. 근데 보통 우리가 아주 재미있게 뭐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우리 영혼이 충만해야 되는데 이제 어떤 생명의 능력으로 가득한 거죠. 이 좋은 기도문을 읽는 게 제가 보기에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뭐 좋은 설교, 좋은, 좋은 설교를 이, 문을 읽거나 좋은 설교를 요즘 뭐 유튜브도 많으니까 들어도 되고요. 핵심적으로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는 게 최선입니다. 제가 이게 목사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 이야기하지. 여러분들이 그래 생각할지 모르는데요. 제가 목사라고 하더라도 기독교에서 잘못된 거는 잘못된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실제 내용이 없는 거라고 한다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냥 없는 거를 있는 것처럼 얘기하지는 않아요. 우리 영혼의 충만이라고 하는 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듣지만 실질적으로 그게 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말로만 뭐 하나님의 은혜가 늘 새로워, 아, 오늘 하루도 참 기뻤어, 그렇게 하긴 합니다. 그 말이라도 그렇게 하면 좋긴 한데 그 말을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정말 그 사람의 영혼이 충만하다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이거 판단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이 글을 읽지 않고 너무 서론이 긴 것 같은데 갑자기 이 책을 읽으려고 하다, 하다가 어떤 느낌이 들어서 하는 겁니다. 기도를 어떻게 드릴까요? 이게 너무 평범한 것 같은데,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외르크, 외르크 칭크의 이 글들이 뭐, 음, 번개 맞은 충격 같은 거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잔잔한 마른 땅에 비가 내리는 것 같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런 쪽으로 점점 우리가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꼭 한국만 아니지만 많은 경우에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 신앙을 실질적으로 경험하, 경험하는, 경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종교심으로 세뇌당하고 혹은 선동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대로 뭐 따라서 말을 하고 그 정말 기독교인처럼 사는 것 같긴 한데 그냥 풍어를 읊는 식으로 신앙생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저라고 뭐 아주 뛰어난 영성가는 아니긴 한데 그 길이 어디냐 하는 거는 약간 눈치채고 갈 수는 있어요. 이, 이 기도를 어떻게 드릴까요? 이 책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지 않는 거라고 하더라도 꾸준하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좀 차분하게 가라앉히시고 해보세요. 이건 정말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냥 막 바쁘게 살고 어쩌다가 한번 이렇게 책을 읽는다거나 이런, 이런 책들 유튜브 듣는다거나 어쩌다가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거나 그렇게 해서는 우리 영혼이 자라지가 않습니다. 말이 좀 길었어요. 오늘 그 제목이 칠십육 쪽부터 어, 나오는 됩니다. 예. 기도문이 나오기 전에 요 외르크 칭크의 짧은 설명글이 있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작은 나에게 위대한 나가 찾아온다. 작은 나, 작은 따옴표 붙었어요. 작은 나에게 위대한 나, 여기에도 홀 따옴표가 붙었습니다. 보십시오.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카메라에. 작은 나에게 위대한 나가 찾아온다. 예. 우리는 다 작습니다. 영웅, 호골이라고 하더라도 다 작습니다. 잘난, 자기가 작지 않은 척 하는 거예요. 뭐 대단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작습니다. 위대한 나는 이건 이제 내가 아니라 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예, 그 삼위일체 하나님인 거죠. 그 하나님만이 크신 분이십니다. 위대하신 분입니다. 자, 그런 제목으로 외르크 칭크가 어떤 얘기를 하는지 들어보십시오. 각 사람은 제각각 다른 일을 위한 중재자 사명을 띠고 있다는 점을 구약 성경은 되풀이 밝힙니다. 아, 그 일을 하는 요거는 지금 이미지 파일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 일을 하는 과정에서 그 사람은 하나님을 만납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을 가리켜 하나님의 종이라 부릅니다. 이런 것은 신약 성경에도 자주 나옵니다. 예수님은 자신과 동행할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들이 눈으로 본 것을 실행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을 가리켜 제자라고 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종, 신약에서는 제자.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하다고 기대할 수 없는 이에게 예수님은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성령을 가리킵니다. 그게 위대한 음, 존재이시죠. 성령님은 위로하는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동역자들에게 성령님은, 동역자는 제자들이죠. 성령님은 그분께서 세상에 계실 때 하셨던 일들을 자신의 사명으로 받아들이게 하십니다. 사실 예수님도 이 세상에 계실 때 그 정체성을 의심을 받았습니다. 저 사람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주변에서 그렇게 본 거죠. 사람이 볼 때는 그분도 성공했다고 하기 어렵습니다. 그를 제자들 열두 명 중에서 한 명도 배신했고 베드로도 뭐 그렇게 떳떳한 거 아니고요. 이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지도 못했어요. 성령님은 또한 변호인 역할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 사명을 감당할 때 무방비 상태이거나 초라해질 때 누군가 와서 비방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려고 하느냐? 가장 커다란 고소자를 히브리 성경은 사탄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노력하는 그들에게 재앙을 가져다 놓을지 모릅니다. 이럴 때 성령께서 개입하십니다. 그분은 세상에서 가난하게 사셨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며 그 후계자들의 가난을 보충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기자는 제자에 관해 이야기할 때 의미 있는 표현을 씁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나라는 말로 하는 대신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자기를 그렇게 가르쳐요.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 자신을 표현하실 때 나는 뭐뭐이다 라고 하셨던 것을 그 요한복음에 많이 나와요. I am, I am.
I am 문장이라고 신학 성서학에서 얘기합니다. 적어도 자신을 그분과 똑같은 문학 형식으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음, 나는 뭐뭐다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이렇게 좀 한 발 비껴서 표현했죠. 이런 그의 태도는 다른 이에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뭘 얘기하나? 됐고요. 마지막 paragraph입니다. 사도 바울은 작은 나에게 다가온 위대한 나를 비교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고린도 후서 삼 장 십육 절 그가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고 한 것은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종교적 성자나 탁월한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며 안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에 따르면 밝은 태양 아래 머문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오히려 사람들의 악과 어리석음과 게으름 등 쓰레기통과 같은 것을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일 때 세상에 빛이 됩니다. 예, 자기가 빛이 되려고 하면 안 되죠. 우리가 그 발광체는 아니에요. 자, 그런 설명이 있고 이제 기도문이 나옵니다. 그 기도문이 여러분 그 이미지 파일 화면에 나올 겁니다. 그걸 같이 읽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들어보십시오. 그리스도여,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예, 저런 소명을 경험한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어요. 또 착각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을 경청할 때 세상의 소란한 소리에 끌려다니는 심란한 마음을 잠잠하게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약점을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쉽게 용기를 잃는지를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은 앞으로 나갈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아십니다. 주님이 필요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를 쓸모있게 하소서.
주님, 주님 이름으로 우리가 행하는 것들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다만 연장은 자신의 쓰임받는 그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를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것만은 알고 있습니다. 그 주도권이 그분에게 있으니까요. 평화롭게 자기 일을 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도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 손에 취하셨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소서. 음, 뭐 다른 머리를 많이 쓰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잘 안 되면 어떻게 할까? 그런 거 다 내려놓는 거예요. 연장이고 도구라는 사실 일이 분명하다면 그 목수의 대패질 할 때 우린 대패란 말이에요. 이게 내가 뭐 물건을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목수가 우리를 사용하는 거죠. 우리는 목수가 하는 대로 그 나무만 잘 다듬는데 그거만 잘하면 되는 겁니다. 예. 이런 기도를 아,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저러면 교회를, 교회 일을 하다가 시험 받는 일은 없어요. 자, 다음, 다음 쪽 칠십구 쪽으로 갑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내게 주소서. 얼마나 그리고 언제인지는 주님께서 정하소서. 나로 하여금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따라 행하게 하소서. 저걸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쉽지 않죠. 나로 하여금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따라 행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사람들이 나를 보며 이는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로구나 하며 깨닫게 하소서. 자기가 드러나면 안 되고 주님의 일이로구나 하는 게 드러나야 돼요. 근데 우리는 정반대죠. 우리를 나타내려고 하죠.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나를 세우소서. 그리고 모든 일에서 나와 함께 역사하소서.
주님 손 안에 내가 있나이다. 주님 뜻에 따라 어느 곳을 향하든지 나를 이리저리 돌리며 사용하소서. 참 저런 마음이 든다면 단순해지는 거예요, 생각이. 예. 목사인 나도 조금 더 저런 부분에서 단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그 어떤 것이든 준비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 스스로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전히 주님을 존귀하게 하며 살려 하기 때문입니다. 음, 요 대목은 토마스 폰 캠펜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글에서 따온 거네요. 각주 이, 십이 번 달려있죠. In, 이거는 뭐 아내라는 뜻이에요. 토마스 폰 캠펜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Die Nachfolge, Nachfolge 이건 뒤를 따르는 자인데 제자라는 뜻입니다. Die Nachfolge Christi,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삼 이렇게 돼 있네요. 삼인가? 이게 정확하게 보이지가 않네요. 네, 삼이에요. Nach, Die Nachfolge Christi, 그리스도의 제자 삼, 세 번째 책, Buch, 세 번째 책, 십오 Kapitel, 십오 장, 그리고 Verlag, Butzen und Becker, Butzen and, and Becker 출판사에서 이천칠 년에 나온 책 열다섯 번째, 거기서 나온 겁니다. 저런 그 기도문들이 너무 이렇게 순전해서 아, 우리 저렇게 따라가 살기 힘들다 생각할 겁니다. 예, 그렇지 않아요. 예, 일단은 저런 기도문을 많이 읽고 또 쓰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 내면에 일치가 되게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저렇게 살게 될 거예요. 교회 생활하면서도 이제는 어, 그 마음이 저런 게 잘 이해가 되고 들어오게 되면 교회 생활에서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요거 마지막 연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그 어떤 것이든 준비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 스스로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전히 주님을 존귀하게 하며 살려 하기 때문입니다. 자, 대림절 두 번째 주간 잘 지내십시오.